좋은 교회와 함께하는 말씀 나눔 118번째 2022년 10월 2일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학개서 2장 1절에서 9절의 말씀으로 다른 세대, 다음 세대, 미래 세대 77번째 성막, 성전, 그리고 교회 라는 이야기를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은 교회입니다. 당신은 좋은 교회입니다. 좋은 교회가 온 땅 온 세대 가운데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이번 주에 제가 섬기는 좋은 교회는 주일 예배를 야외 예배로 대체했습니다. 자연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그 온 땅을 느끼며 또 살아내는 우리의 모습을 한번 나누기를 소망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괴산에 있는 국제성막훈련원을 통해서 성막에 대한 이야기를 좀 들으려고 계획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 가운데 끌어내어 오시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나실 귀한 그 만남의 장소로 성막을 선택하셨습니다. 그리고 출애굽기 25장에서 40절 말씀을 통해서 성막의 모든 식양과 모양들을 알려주시고 광야 가운데 만들게 하셨습니다. 이동형 성전이 되는 것이죠. 그 이동형 성전에 하나님은 임재하셨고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그곳을 통해서 제사장과 대제사장들을 통해서 알려주셨습니다. 그러나 결국 성막은 하나님의 그 사랑을 백성들에게 나누어 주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아니, 백성들을 만나기 위한 장소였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그 귀한 장소로 그곳을 하나님은 선택하셨습니다. 그리고 항상 함께 하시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오늘 학개서는 그러한 성막 이후의 성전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학개서 2장 1절에서 9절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에 임하여 이르시되 이 성전이 황폐하였거늘 너희가 이때 판벽한 집에 거주하는 것이 옳으냐라고 질문하시면서 너희는 너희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하나님이 계실, 하나님이 거하실 성전에 대한 마음도 없이 어떻게 너의 삶에 그 자리를 유지할 수 있겠느냐라는 하나님의 질문입니다. 하나님이 계실 곳이 없어서 성전을 요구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만날 만한 장소를 말씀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하나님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는 자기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너는 너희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라고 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오는 일, 그것을 먼저 결정하라 라고 합니다. 계속해서 학개 선지자를 통해서 학개서 2장을 통해서 하나님은 성전을 건축할 것, 성전을 수리하고 건축할 것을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학개 선지자가 일할 그 당시는 솔로몬의 성전이 다 무너져 버린 상태이고 이제 성전을 수리하고 보수하든 아니면 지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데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좌절하고 있었습니다. 아니, 낙담하고 있었습니다. 두 가지 상황입니다. 하나는 과거의 솔로몬의 성전의 그 거대함을 생각하고 있었던 오늘 구세대들, 아니 원로들이 하나님의 성전의 그 기준을 그렇게 잡고 있었기 때문이고요. 또 한 부류는, 또 한 가지는 여전히 그 성전에 대한 일을 감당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그것들을 감당하지 못하는 그 자괴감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을 격려하고 위로하십니다. 내가 너희와 함께하노라 하니라 라는 말씀과 함께 마음을 감동시키며 라는 이런 하나님의 말씀은 오늘 위로와 격려의 그 메시지입니다. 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이곳에 평강을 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라고 하면서 하나님은 학개 선지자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독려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마음을 단단하게 붙잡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들의 마음과 눈과 그들의 삶의 중심이 겉으로 보여지는 성전의 모양이 아니라 하나님을 만나는 그 장소에 있음을, 하나님을 만날 만한 그 간절한 마음에 있음을 반복하여 이야기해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낙담과 절망과 좌절이 있습니까? 이 모든 것들이 과거의 우리의 경험과 누군가와 비교해서 생겨나는 것들이라면 그 모든 것들을 내려놓으시고 버려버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비교와 또 우리의 과거의 영광, 그런 것들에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오늘 내가 하나님을 만나는 일에 관심이 있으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통하여 내일 미래에 하나님께서 기뻐 영광 받으실 그 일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성전은 그런 것입니다. 오늘 학개 선지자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촉구하고 있는 것, 권고하고 있는 것이 바로 그러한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성전은 이제 예수님 시대를 지나면서 교회로 변화되었습니다. 고린도전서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너희는 그리스도의 것이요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것이니라 라고 하면서 오늘 성전에서 교회로 넘어오는 이 개념에서 우리를 교회라고 성전이라고 명하여 주십니다. 오늘 우리가 성전이다라는 얘기는 오늘 우리 안에 성령께서 임하신다라는 뜻이며, 오늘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겠다라는 것이며, 또 한 가지는 오늘 우리의 삶 속에, 우리의 육체 가운데, 우리의 영혼 가운데 하나님께서 임재하셔서 오늘도 살아 역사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고백하기를 원한다라는 것입니다. 이동하는 성막, 그리고 세워진 성전, 그리고 주님의 핏값으로 세워진 교회, 그리고 오늘 이 땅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 오늘 살아있는 교회로서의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거룩함을 고백하며 하나님을 날마다 날마다 만날 만한 그 예배의 장소 가운데 세워진 하나님의 귀한 성전인 것을 기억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은 영광 받으시기를 원합니다. 아니, 우리가 하나님의 살아있는 교회로서 이 땅 가운데, 이 세대 가운데 하나님의 그 부르심과 복음의 발걸음을 실천해내는 그런 하나님의 교회 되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 좋은 교회가 선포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는 교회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좋은 교회입니다. 우리 교회가 온 땅 온 세대 가운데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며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해낼 수 있는 아름다운 하나님의 귀한 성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